자, 9번 보세요. 학생들이 있는데 aspiring, 열망하는 거죠. 그쵸? 뭐 하려고 열망하는 거야? 앞으로 미래에 이런 걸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다음에 얘가 주어죠. student가. 그럼 여기는 이제 뭐가 나와야 돼? 동사 자리죠. 그러면 일단 D번은 탈락이죠. 문장에는 반드시 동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동사 자리고요. 자, 다음에 현재를 쓸 거냐, 현재 완료를 쓸 거냐. 현재 완료, 완료 시제니까 기간의 표현이죠. 하지만 현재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현재 완료는. 그죠? 그리고 현재 시제. 현재 시제는 언제 쓴다 그랬죠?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럴 때 쓰는 거죠. 자, 이런 학생들은 학생들보다 너가 서울대 가려고 그래야 돼요. 그러면은 다른 학생들보다 성적이 더 좋아야 되는 건 100년 전에도 그랬고 100년 후에도 그럴 거예요. 그죠? 전교 꼴찌하고 서울대 가면 누구도 대학을 안 갈걸? 그치? 희소성이 없잖아요. 그죠? 자, 아무튼 뭐 따지기도 전에 C번 정답 안 돼요. A번 정답 안 돼요. 왜 안 되지? 하유리가 대답해봐. S 붙었잖아. 수일치해야죠. 그죠? 주어 동사 수일치해야 될 거 아니야. 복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정답은 B번이고요. 우리가 동사를 단수 취급할 때는 뭐가 붙어요? S가 다 붙습니다. 동사를 단수 취급할 때는 봐봐. Is, has, was, love 다 s가 붙네요. 그죠? 그치? 자, 요런 것들은 이제 뭐 이제 현재 시제일 때죠. 현재일 때죠. 현재일 때. 자, 됐습니다. 그래서 정답 B번이고요. 뭐 설명할 거 없죠? 아, 여기 단어 하나. 요런 것들은 종종 시험 문제 납니다. All but 무슨 뜻이야? 거의라는 뜻이야. 거의. Specialization은 전문 분야 또는 전문 과목 이런 뜻이죠. 자, 쉬웠습니다.